안녕하세요. 건강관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보건관리자 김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보건관리자 성은총입니다.
중앙일보와 JTBC 임직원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이번에 새롭게 오픈을 했는데요.
이곳에서는 어떤 의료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120에 80이시고요. 혈압
넘어지시거나 까지시거나 베이셔서 오시면은 소독이나 드레싱 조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식사하셨죠? 네, 물이랑 지금 두 알 한꺼번에 드시면 되세요. 구비되어 있는 약은 16가지 정도이고요. 진통제나 소화제 등 초기 응급처치와 간단한 투약 처치가 필요하실 때 드리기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.
편하게 누워서 제가 적외선 좀 쐬드릴게요. 네.
기존에 시행하신 건강검진 결과지를 가지고 오시거나 건강관리실에 구비되어 있는 혈압기나 인바디 측정기를 통해 검사를 시행 후 결과를 바탕으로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어떤 점 때문에 방문하시는지, 어떤 약을 찾으시는지 등을 일지로 작성하면서 약 구비나 운영 방향 등에 참고하고 있습니다.
꼭 아픈 곳이 있어야만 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건강 상담을 받으러 오셔도 되고 인바디만 재고 가셔도 됩니다.
저희 건강관리실에서는 지역보건소와 연계한 질병 예방 프로그램도 실시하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학교 보건실처럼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